사건 사고 소식 하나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낮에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일어난 8중 추돌 사고, 워낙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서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하다 보니까요, 많은 화제를 낳고 있는데, 그런데 김 기자, 운전자가 조금 전 구속영장 심사 때문에 법원의 모습을 드러냈다고 들었습니다.
네, 가해 운전자 영장 심사를 위해서 오후 2시 40분쯤 출석했습니다. 법원에 출석한 가해 운전자 모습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.
복용하신 거 맞으신가요? 다치신 분들한테 할 말 없으신가요? 유모차 치고 도주하셨던데 무면허 상태에서 운전 왜 하셨나요?
네, 보신 것처럼 가해 운전자는 피해자들에게 할 이야기가 없냐, 사람을 치고 왜 달아났느냐 이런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지 않고 법정으로 향했습니다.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20대 여성 무면허 운전이었습니다. 운전학원에서 운전을 배운 적은 있는데 면허를 취득한 적은 없다고 합니다.
네.
운전 미숙이라고 하기에는 한 번 충돌 후에 멈췄어야 하는데 이해가 잘 안 되는 상황이죠.
신경 안정제 복용하신
네.
앞서 서울 강남경찰서는 전날 도주 우려가 있고 범죄 혐의가 상당하다며 구속영장을 신청한 겁니다.
우선 당시 사고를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얼마나 아찔했던 건지 영상으로 좀 준비가 됐나요?
네, 당시 상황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그제 오후 서울 강남구의 한 도로입니다. 흰색 차량 한 대가 옆차를 치고 속도를 내서 앞차까지 들이받죠.
네.
그러더니 갑자기 후진을 해서 다른 차와 한 번 더 충돌을 합니다. 이리저리 빠져나가려다가 중앙 화단에까지 올라탑니다. 또 역주행을 해서는 오토바이 운전자까지 치고 지나갑니다. 한 시민이 이렇게 달려가서 운전자를 밀어내고 브레이크를 밟은 뒤에야 막무가내 추돌은 멈췄습니다.
예.
그런데 이 운전자, 이 사고 약 한 30분 전에도 뺑소니 사고를 저질렀습니다. 강남역 사고 장소와 약 10km쯤 떨어진 서울 송파구 주택가에서였는데요.
네.
보시면은요, 유모차를 밀며 걸어가는 여성이 보이시죠? 그 뒤로 이제 흰색 승용차, 아까 그 흰색 승용차와 똑같은 이 차량이 주차된 차들에 바짝 붙어서 움직입니다. 그런데 직선 주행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.
네.
여성이 그 이후에 다급히 승용차를 뒤쫓아가는 영상이 보이는데요. 화면에는 잡히지 않았지만 여성을 치고 지나간 겁니다. 휴대전화로 차량 번호라도 찍으려고 하는데 멈추지 않고 더 속도를 내서 달아난 겁니다. 뺑소니 신고를 받고 경찰까지 출동을 했습니다. 이 뺑소니 사고와 8중 추돌 사고를 낸 운전자는 20대 여성이었는데요. 목격자 이야기 들어보시죠.
작은 애기 유모차라서 운전자가 내려서 괜찮냐 이러고 확인하고 갔으면 될 일을 그냥 섰다가 그냥 슬금슬금하고 그냥 가버리더라고요.
본인이 혼자 못 내렸는데 경찰관들이 부축하고 그저 119가 구조해서 데려왔는데.
김 기자, 그런데 아무리 어쨌든 무면허 운전이었다 이렇게 보더라도요. 상황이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사고를 낸 뒤에 계속해서 앞뒤로 움직이는 모습들이 보이잖아요. 그럼 이 가해 운전자 혹시 사고 당시 음주 상태였던 건 아닙니까?
경찰 조사 결과 음주 상태는 아니었다고 합니다.
네.
신경 안정제 복용하신 거 맞으신가요?
그래서 마약 간이 검사를 했는데 마약 간이 검사에서도 음성이 나왔고요.
그렇군요.
현재 상황으로서는 약물 복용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.
다치신 분들한테 할 말 없으신가요?
가해 운전자가 경찰에 신경안정제를 복용해 정신이 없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기 때문입니다. 경찰은 약물 운전 여부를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정밀감정을 의뢰한 상태인데요. 여성의 약 봉투도 확보해서 추후 병원 처방전과 대조한 뒤 약 성분의 정밀 검사를 의뢰할 방침입니다.
네. 그렇군요.
신경 안정제 복용하신 거
만약에요, 이 운전자가 신경안정제를 복용한 게 이게 맞다고 하면은 뭐 이번 사고와 관련한 처벌에도 어떤 영향을 좀 미치게 될까요?
다치신 분들한테 할 말 없으신가요?
그동안 보면요, 신경안정제 등 약물 복용 사실이 오히려 감형받는 수단으로 쓰이기도 했잖아요.
네.
비슷한 사고의 과거 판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2016년에 졸음운전으로 앞차를 들이받아서 전치 2주 경상을 입힌 뒤 도주한 택시기사가 있었어요. 이 택시기사에 대해서 수원지법 성남지원은 신경안정제를 복용해 사고를 적극적으로 인식하지 못했다고 진술한 점 등을 고려했다면서 집행유예를 선고한 적이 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이번 사건은 어떨지 변호사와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어요. 요즘에는요, 심신미약이 쉽게 인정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해석을 더 좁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.
그렇군요.
그런데 문제는 약물 운전은 성분이나 양 등에 따른 처벌 세부 규정이 없다는 겁니다.
네.
음주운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다 알다시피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에 따라서 면허 정지, 취소 이렇게 처분이 달라지잖아요.
예. 예.
그런데 약물 복용 같은 경우에는 약물 복용 후에 최소 몇 시간 뒤에 운전을 할 수 있는지 이런 지침도 없습니다. 구체적인 규정 마련이 필요한 겁니다.
그렇군요. 어쨌든 이 무면허 운전자 구속 기로에 놓이게 된 건데 뭐 구속이 될지 향후 어떤 처벌을 받게 될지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